아, 바람 많이 부네. 여러분, 강원도 원주에는 바람이 많이 부네요. 저 앞, 앞에 보이는 파랗게 잎이 나는 나무가 무슨 나무일까요? 여러분, 화면을 close in 해볼까요? In. 저 앞에 있는 파랗게 잎이 돋아난 나무가 도토리가 열리는 상수리 나무입니다. 바로 밑에 분홍 색깔 꽃이 무엇입니까, 여러분? 복사꽃입니다. 개복숭아 꽃이네요. 또 왼쪽으로 가볼까요? 저 하얀 나무가 있네요. 하얀 꽃은 무엇일까요? 살구꽃입니다. 살구꽃. 여기 원주 이제 변두리에 이제 운동회를 걸으려고 했는데 바람이 엄청 붑니다. 아유, 비가 좀 와서 좀 이렇게 풀이나 우선 산림 분야 공무원들 좀 산불 때문에 좀 쉴 수 있게 해주지 했더니 바람 불어갖고 다 말리고 있네요. 아, 새소리가 좋습니다. 왼쪽에는 낙엽송이 보이고요. 저기 멀리 보이는 것이 하얀 꽃이 무엇일까요? 조팝나무 꽃입니다. 조팝나무. 아, 좋다. 새소리도 들리고 까마귀 새소리도 들리고 살구꽃, 복사꽃, 상수리나무.